次のターンは回ってこないぜ。マジックカード死者蘇生。蘇るモンスターはブルーアイズホワイトドラゴン。
오늘 제가 만들 건 여러분이 그리워하는 블루베리 땅입니다. 다음 작품을 만들기 전에 항상 하던 사전투표에서 압도적인 득표율로 블베땅이 선정되었습니다. 블베땅은 르르님의 메이드 컨텐츠에 나왔던 릴파님이 연기했던 강아지 수인형 메이드 캐릭터인데 벌써부터 오타쿠스럽죠? 오타쿠 대장인 릴파님께서 오타쿠적인 요소들을 잔뜩 집어넣은 피규어로 만들기 너무 좋은 캐릭터입니다. 얼굴은 평소 이세돌 분들을 만들 때보다 살짝 더 동글빵실하게 만들 겁니다. 기본적인 형태를 만들어주고 볼살을 추가해서 얼굴형을 만들어줍니다. 블베땅은 강아지상으로 큰 눈과 삼자 모양의 입이 특징인데 이런 큰 특징을 살려서 만들면 쉽게 얼굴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활짝 웃고 있는 얼굴로 만들 거라 입을 벌리고 있어서 살짝 보이는 앞니와 송곳니를 만들어줍니다. 다음 작업을 하기 전에 오븐에 한번 구워주고 미리 만들어둔 뼈대에 호일을 감싸 대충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스컬피를 한 땀 한 땀 뼈대 위에 감싼다는 개념으로 몸을 만들어줄 겁니다. 만들면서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양을 조절해가며 만들어줍니다. 블베땅은 두 가지 큰 문제가 있습니다. Two big problem. 이 문제들은 중력에 의해 아래로 처져 있으며 조금 바깥을 향합니다. 물풍선이 매달린 이미지를 상상하면 만들기 쉽습니다. 허벅지는 스타킹으로 인해 압박되는 살의 단차를 표현할 겁니다. 이번 블베땅은 최대한 작은 디테일도 놓치지 않고 다 표현해볼 생각으로 작업했습니다. 옷은 기본적으로 메이드복을 입고 있는데 제가 릴파님 덕분에 메이드복을 많이 만들어봤습니다. 왜인지는 잘 기억이 나질 않는데 아무튼 많이 만들어봤습니다. 이번 블베땅의 메이드복에는 크고 작은 디테일들이 많습니다. 분명 카페에서 일하는 메이드일 텐데 마치 전투에 나가는 급으로 장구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작은 장식들을 만들고 나면 이제 치마를 만들 겁니다. 이건 에폭시 퍼티인데 자연 경화가 되는 단단한 재료로 이걸 얇게 펴서 치마의 뼈대를 만들 겁니다. 먼저 치마를 만들 위치에 호일로 지지대를 만들어줍니다. 그 위로 얇게 핀 퍼티를 올려줍니다. 치마의 모양을 잡고 호일을 제거한 뒤 스컬피로 몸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작업을 해줍니다. 이제 메이드복 치마에 달린 프릴 장식을 만들 겁니다. 아치형으로 만들 건데 양쪽을 눌러주고 가운데로 스컬피를 모아주면 쉽게 아치형 프릴 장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프릴 밑에 공간을 만들어서 입체감을 살려줍니다. 이제 치마에 주름을 만들 건데 주름 모양이 자글자글해야 돼서 소보로빵을 생각하면서 만들면 됩니다. 이제 나머지 장식들을 만들어줍니다. 이번 메이드복은 제가 만들었던 어떤 의상보다 난이도가 높았고 제일 디테일하게 만들었습니다. 신발은 통굽구두 같은 디자인의 신발을 신고 있어서 만드는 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이런 디자인의 신발이 만들었을 때 더 귀엽고 깔끔해 보여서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고양이 발 같지만 블베땅의 강아지 손입니다. 이제 머리카락을 만들 건데 블베땅은 앞머리가 있고 길게 뻗은 두 갈래의 머리가 있습니다. 이건 얇게 만들면 부서지기 쉬우므로 얇은 철사를 안에 넣어서 튼튼한 머리카락을 만들 겁니다. 스컬피를 철사에 감싸주고 대략적인 모양을 잡아줍니다. 미리 만들어둔 앞머리 옆쪽에 접착제로 붙여 고정시켜주고 나머지 머리 디자인을 완성시켜줍니다. 퍼티로 더 얇은 머리카락까지 만들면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머리카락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뒷머리를 만들 건데 작업 기간이 길어 과정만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됐고 뿌까머리를 만들 건데 이건 송곳 하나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원하는 곳에 누르기만 하면 아주 간단하게 머리카락 묘사를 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겹치는 부분에 단차를 표현해주면 좀 더 입체적인 머리카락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프릴 머리 장식도 만들었고 강아지 꼬리도 털 묘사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조형은 끝났... 어, 어. 이제 아크릴 물감으로 채색을 할 겁니다. 블베땅의 메이드복은 전체적으로 하늘빛을 띠고 있어서 은은하게 칠해주고 제일 중요한 얼굴은 최대한 깔끔하게 칠해줍니다. 눈동자에 빛이 반사되는 것까지 표현해줍니다. 블베땅은 홍조가 기본 패시브인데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눈에는 투명 레진을 발라 눈이 반짝이는 효과를 추가해줬습니다. 이번 피규어에서 가장 중요한, 까먹으면 큰일 나는 두 점을 알맞은 위치에 찍어줍니다. 이건 금속 느낌을 내는 도료인데 전체적으로 무광 마감을 한 후에 금속 장식들에만 발라줍니다.
이제 채색이 끝난 파츠들을 합쳐줍니다. 사이사이에 순간접착제를 발라 잘 고정시켜줍니다. 여기서 실수하면 바로 그냥 비오는 날 mistyrainbow 틀고 비에 젖은 채로 울면서 돌아다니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미리 만들어둔 피규어 베이스에 잘 고정시켜주면 죽지 않고 돌아온 블루베리 땅 피규어 완성입니다.